집 소식입니다. 평택 고덕 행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. 모집 호수 십팔 제곱미터 백이십 가구, 이십육 타입 칠십이 가구, 이십육 비 타입 네 가구, 삼십육 에이비 타입 삼 가구씩, 사십사 타입 이십일 가구입니다. 아파트 외형 모습이고요. 입주할 수 있는 최대 거주기간 십 년, 지역난방, 보증금과 월세 십팔 제곱미터 소득이 없는 청년, 보증금 천팔백, 월세 팔만 오천 원, 소득이 있는 청년, 보증금 이천, 월세 구만 원이고요. 신청 나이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, 총 자산 기준 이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, 자동차 가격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셔야 하고요. 신청 접수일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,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 십이월 십구일, 예비입주자 발표 내년 사월 삼일입니다. 십팔 제곱미터 평면도, 이십육 제곱미터 평면도, 이십육 비 타입, 삼십육 제곱미터, 사십사 타입입니다. 모집 공고 전체 내용 보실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집소식, 네이버 카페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